오늘 할 이야기는 제 아주 친한 친구, 고등학교 동창 친구의 아내 이야기입니다. 페이스북에도 썼던 내용을 제가 좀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친구 그 아내를 처음 본 거는 아마 20살 적이었을 거예요. 그 친구가 둘이 이제 연애를 시작했을 때 이제 처음 만났는데, 둘이 데모하다가 이제 성대 다녔었는데, 데모하다가 이제 도망가다가 막 골목길에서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들을 민주투사라고 얘기했고요. 결혼을 하고 나서 그 후배들이, 도망다니는 후배들이 그 친구의 집에서 도피했던 것도 우리가 많이 봤었어요. 그리고 또 대학 시절에는 실제로 구로공단에 위장 취업해가지고 노동운동을 직접 하기도 했던 그런 분이에요. 대학 졸업 후에는 이제 도서관학과 나와가지고 공공도서관에서 근무하다가 이제 작년에 퇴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녀를 단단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렇지만 사려도 깊고 따뜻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의 어머니가 이제 며칠 전에 돌아가셨죠. 다행히 이제 이별을 위해서 병원하고 요양원을 저는 오고 갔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떤 의식처럼 이제 이별을 했고, 보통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돌아가시면 우리가 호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머님이 이제 92살이셨으니까 본인들은, 다른 사람들은 흔히 호상이라고 하지만 자식에게 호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 집사람하고 둘이 장례식장에 가면서 무슨 위로 얘기를 해야 될까 이렇게 고민했던 것도 생각이 납니다. 그의 어머니는 강한 여자였어요. 딸이 셋이었는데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쌀가게를 운영하면서 딸 셋을 아주 번듯하게 키워놓으셨죠. 그런데 어머님은 한 번도 자식들에게 기대려고 하지 않으셨던 그런 어머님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그 장례식장에서 이 얘기를 하다가 이제 막내딸인데 자기 엄마 통장을 정리했던 얘기를 저희한테 해줬어요. 이제 어머님이 주신 통장을 갖고 이제 은행에 가가지고 그 은행원한테 이렇게 이게 좀 정리해달라고 했더니 그것을 정리하던 은행원이, 아, 우리 엄마랑 똑같으시네요. 한 번도 인출하지 않으셨어요. 라고 하셨답니다. 당신이 가시는 순간까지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겠다. 장래 비용으로 이걸 써야 된다라고 하시면서 이 노령연금 통장을 한 번도 인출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또 눈물이 나네 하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그 얘기를 듣고 저희 집사람과 저도 똑같이 눈물을 흘렸죠.
그분의 눈물을 흘렸던 게 어디 통장뿐이겠습니까? 그녀가 제가 단단한 여자라고 했지만 어머니와 같이 했던 모든 순간이 사실은 다 눈물 나는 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다가 노래 한 곡이 생각났습니다. 그 노래를 먼저 한번 들어보시죠. 이 노래는 우리 지난주에 얘기했던 그 비틀즈의 멤버 존 레논이 만든 마더이라는 노래입니다. 그 존 레논이 그 락 역사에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인물이긴 하지만 안타깝게도 유년기 때는 굉장히 불우하게 성장했어요. 그래서 존 레논의 아버지, 어머니가 굉장히 젊은 나이에 존 레논을 낳습니다. 아버지는 배를 타던 사람이었고 어머니는 좀 자유로운 영혼을 가졌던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를 낳는데 아버지는 어머니를 버리셨고, 어머니는 존 레논을 버렸다기보다는 그 존 레논의 어머니가 존 레논을 잘 키우지 못하는 걸 보고 오히려 그 어머니의 언니죠, 이모가 존 레논을 키우겠다고 거의 뺐다시피 해가지고 존 레논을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청소년기를 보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놓지는 않았었어요. 그리고 이제 19살이 돼가지고 아버지는 연락이 안 됐었고 이제 어머니는 그래도 연락이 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나도 어른이 됐으니까 진짜로 이제 어머니와 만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엄마에게 이제 가까이 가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어머니는 존 레논 19살에 이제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버립니다. 이 노래는 자기가 그렇게 원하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이제는 놓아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규하죠. 이제 제가 뒤에 이제 얘기를 더, 뒤에는 가사를 제가 더 이상 올려주지 않을 텐데요. 앞에 그냥 들으시면서 제가 이 노래에 좀 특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중 하나는 아마 노래를 시작하면서 종을 4번 치거든요. 예, 그 상황, 그때는 이 노래가 발표할 때는 이제 비틀즈가 이제 우리 같이 음악을 하지 말자라고 해체 수순을 밟을 때였기도 했고, 그리고 아마 제가 이게 존 레논의 노래라고 얘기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무슨 동양의 노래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제가 왜 친구 아내의 어머니와 존 레논의 어머니는 전혀 다른 사람이잖아요. 한 사람은 자식들에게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고, 한 사람은 그분에 비해서는 존 레논을 사랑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양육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사람이었지만, 자식은 부모가 어떻게 하던 그 느낌이 전혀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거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 노래 마지막을 들어보시죠.
아침나절에는 좀 <laughs> 안 어울리는 노래이긴 했지만요. 제가 이 PPT를 만들면서 이 노래를 너무 여러 번 들었어요. 근데 이 Mama Don't Go, Daddy Come Home 하면서 자신을 버린 아버지와 어머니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부를 때는 저렇게 애절하게 그 Mama Don't Go, Daddy Come Home을 사실은 소리 지를 때마다 다 다른 감정들이 정말 이 폐부 깊숙이에서 솟아나오는 그런 감정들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노래였습니다. 저희 친구 아내 어머님의 장례식장에 가서 들었던 음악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